반갑습니다. 땡초입니다. 지금 이번 주에 천마 산행하러 왔습니다. 지금 오늘이 6월 2일, 6월 3일이가 토요일인데 지금 시기 천마는 늦었습니다. 일부러 늦게 왔습니다. 제가 주말에 지난주 비 올 때도 시간이 조금 있었는데 일부러 늦게 온 이유는 여기 한 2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뽑아 먹었습니다. 이걸 해년마다 계속 뽑아 먹기만 하면 이 구강자리가 확보가 <clears throat> 내년에는 더 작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부러 늦게 왔습니다. 이거 천마 안 보실랍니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천마, 이 천마 꽃대를 꺾어 가지고 땅에다 묻어주고, 그리고 그 뿌리 옆에다가 이 참나무 썩은 걸 조금 더 심어주면은 내년에 더 많은 개체의 천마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 작은 거 이건 하나 뽑을만 하겠네. 그리고 이 꽃들, 그리고 이 밑에 또 돌아가면은 이렇게 보이십니까? 두 개, 두 개, 한 개, 저기 또 두 개, 이렇게 홍천마, 여기도 천마가, 이걸 매년 뽑기만 뽑으면은 매년마다 이걸 못 먹습니다. 못 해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강자리 확보가 최고 관건이고, 그리고 보존을 해야 됩니다. 매년 채취만 해가고 그러면은 이 자리가 보존이 안 되고 점점 개체가 없어집니다. 더 이상은 안 보이는 것 같네. 일단 보이는 것만이라도 오늘은 채취 목적이 아닌 순수 이걸 자리 보존 의미로 제가 산행을 왔기 때문에 한번 이걸 심어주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 부위를, 꽃대 부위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 주변 여기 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심어줍니다. 이렇게 심어주면서 참나무 있죠, 참나무. <clears throat> 꽃대를 낚고 참나무 썩은 거 이걸 이렇게 해주고 그 위에다가 흙을 가볍게 덮어줍니다. 이 많이 덮으면은 못 올라옵니다. 내년에 또 흙을 가볍게. 그리고 낙엽, 이 다 참나무 낙엽이지 않습니까? 이걸 이렇게 덮어주면은 내년에 이 자리 무조건 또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천마들은 캐봤자 이 속이 다 비어 있습니다. 웬만한 것들은 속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캐지 말고 <clears throat> 그대로 싹대 윗부분만 또 잘라 가지고 이것만 갈아 먹어도 제법 제법 맛있습니다. 이 영양분이 지금은 꽃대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천마 이 싹대만 잘라 가겠습니다. 뿌리는 그대로 놔두고, 뿌리를 방금 하나 만져보니까 제법 단단한데 여기 뿌리가 있지. 예, 이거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대로 두고 천마 꽃대만 꺾어 가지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도 천마 꽃대를 잘라 가지고 요 옆에다가 꽃대를 심고, 저 참나무 썩은 것들, 나무가 안 보입니다. <laughs> 아, 여기 있네. 이 참나무가 천마의 주 영양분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하나 덮어주고 밑에 꽃대 있고 이렇게 참나무, 그리고 흙을 가볍게 그리고 이 잎을 이렇게 덮어만 주면 됩니다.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천마 채취 영상은 많이 올라오던데 이렇게 구강자리 관리하는 영상은 유튜브에서 찾아볼 수 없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오늘 찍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 꽃대는 또 잘라 가지고 일단 다른 사람 눈에 안 띄게 이걸 자르고, 이건 집에 가서 갈아 먹는 걸로. 해보시오. 꽃대 속이 이렇게 단단합니다. 이 특유의 꽃대에서도 특유의 그 암모니아 냄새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이것도 꽃대를 싹 뚫고, 내년에 무조건 이렇게 해주면 무조건 올라옵니다. 너무 깊숙하게 해줄 필요는 없고 이 정도만 심어줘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꼭 참나무를 넣어야 됩니다. 참나무가 뿌리, 참나무에서 영양분을 다 뺐기 때문에 이걸 안 넣어주면 못 올라옵니다. 천마 자리는 절대 욕심은 금물입니다. 사람이 욕심을 내면 한도 끝도 없지만도 욕심 안 내고 내가 채취할 만큼만 채취하고 자리를 보존해 주면은 내년 되면 올해 한 개, 두 개 뽑을 거 내년 되면 10개, 20개 뽑습니다. 무조건 자리 관리하십시오. 진짜 귀한 겁니다. 자연산 천마. 좋습니다. 이것만 갈아 먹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이 자리 보존해 놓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땡초였습니다.